네, 안녕하세요. 번영로TV의 장세훈입니다. 오늘도 완주신문의 유범수 기자님과 함께 8월 4주차 주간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최근에 백신 맞았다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예.
네, 어떠셨나요?
지난주 목요일? 예, 맞았고요. 뭐, 저도 이제 제 주변에 분들 보면은 거의 안 아프시더라고요. 그냥 저도 이렇게 여기 맞았는데, 맞은 부위만 한 이틀 좀 통증이 있었고, 뭐 딱히 잘 모르겠었어요.
네.
근데,
타이레놀 먹거나 그럴 만한.
예, 저도 그렇게는 안 했고, 근데 뭐, 보면 또 간혹 가다가 많이 아프신 분들도 있는데, 예, 이번에 뭐 그랬었습니다. 그리고 근데 이게 2차 접종 날짜가 왔는데 지금 계속 좀 논란되고 있잖아요.
네.
뭐 6주에서 6주 하면 4, 7에, 아니 그 6, 7에 42, 그 42일 안에 맞아야 된다 했는데, 저 2차 접종이 7월 8일, 아니 10월 8일로 잡혀가지고 세봤더니 44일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건 뭐지? <laughs> 해서 사실은 항의하려고 전화를 했더니 뭐 물어보지도 않고 왜 바로 좀 앞당겨 드릴까요?
네.
바로 이렇게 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한 일주일 정도 당겨졌어요.
네.
그래서 이건 뭐지?
네.
저도 제가 아직 취재를 못 해봤는데 <laughs> 이게 아니 좀 취재 이제 시간 나면 좀 취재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지금 싶어서 이거 일부러 일단 다 뒤로 밀어놓고 그냥 예, 지금 백신 수급 문제 때문에 원래는 화이자 같은 경우는 2주 안에 맞았잖아요.
예. 네. 네. 그 수급이 이게 잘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뭐 3주 이제 저도 이제 다른 언론 보도들 이렇게 자세히 못 봤고 이렇게 얼핏 봤을 때는 뭐 그래도 4주 안에 맞는 게 좋다.
아, 네.
뭐 그 무슨 중간 항체인가?
네. 네.
이게 점점점 사라진대요.
예, 예.
그래서 그게 또 6주가 넘어가 버린 거에 대한 아직 임상 결과는 없다는 얘기도 들었고, 그래서 과연 이거 효과가 있냐 지금 이런 좀 불확실한 속에서 했더니 또 일주일 당겨줘요.
네. 네.
그래서 혹시라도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그렇게 좀 기간이 가 있으면은
전화하셔가지고, 네.
해서 좀 당겨서 맞는 게 아무래도 효과적인 면은 낫다고 그러니까.
네.
근데 저 좀 황당했어요.
네.
그것 때문에.
아무래도 1차를 여러 명 맞추기 위해서 2차를 이렇게 그 물량들 확보함에 있어서 좀 어렵기도 하니까 1차 먼저 맞추려고 좀 기간을 뺐나 보죠.
예. 예, 아무래도 이제 전 세계적으로 다 필요하니까 좀 국가적으로도 이게 확보하는 게 좀 어려움이 있는가 봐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어쨌든 그래도 가급적이면 좀 의학적으로 지금 이렇게 좀 된 좋은 기간 안에 맞는 게 좋으니까 혹시라도 좀 당겨서 맞을 수 있으면은 그래도 그 안에 6주 안에 맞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지난주 기사 중에 운주면이 수몰될 마을이 있다고 하던데요.
아, 예, 예, 예.
그 어떤 내용인가요?
그 이제 대둔산 아래쪽에 가면은 그 대둔산 아래가 이제 완주에서 제일 위에 북쪽이거든요.
네.
거기 이제 운주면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 이제 대둔제라고 그래가지고 그 논산 쪽에서 이제 물 쓰려고 거기 물길을 지금 막고 있는 제방공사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음.
근데 그게 이제 예전보다도 굉장히 좀 많이 늦어졌는데 애초에는 뭐 2015년에 완공이 된다고 그랬었던데 지금 그 좀 기간이 지금 벌써 2021년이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지금도 예상 기간은 뭐 2023년, 24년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이제 거기를 댐을 막게 되면은 그 아래쪽에 있는 마을은 물이 찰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는 예전에 우리 용담호 주변에 그 이제 물속에 잠기는 것처럼 그죠 주민들도 이제 고향을 떠나야 되는 뭐 이제 그런 상황에 그런 마을이 있습니다.
네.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그 마을 이름이 광두소 마을이에요.
광두소 마을은 이제 댐이 설치되면은 물이 이렇게 좀 올라오게 되니까 이게 좀 옆에가 수몰될 그래서 네.
예. 음. 예, 예. 그쵸. 그 지역 살던 분들은 이제 다른 데로 이주를 해야 되는 뭐 그런 곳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런데 이제 이주를 위한 주민 설명회를 주민들이 거부해가지고 뭐 설명회를 생략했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던데요.
예. 아, 그게 이제 이번에 좀 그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네,
그 이제 그 이주를 하셔야 되잖아요, 주민분들은.
그렇죠. 네,
그 이제 이주 대책위원회도 꾸려지고 했는데 그 안에서 이제 이거를 지금 주도적으로 하는 기관은 농어촌공사예요.
네, 네,
예, 한국농어촌공사인데 농어촌공사에서는 그간에 이제 제반 절차상 뭐 행정적인 과정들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주민분들이 막 이렇게 협상 같은 게 좀 아무래도 주민 의견이 다 반영이 안 되고 있겠죠. 그런 부분에서 이제 타협점을 찾아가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보다 보니까 이번 주민들 주장이 나온 거예요. 대책위 쪽에서.
음,
자기들은 설명회를 한 적이 없대요. 그래서 왜 설명회를 왜 안 했냐?
네, 음,
농어촌공사에 봐서 먼저 서류도 다 띄워보고 해봤더니 주민들이 그러니까 설명회를 거부를 해서 설명회를 하지 않았다라고 그런 문건이 나왔어요.
네, 예,
그리고 봤더니 완주군에서도 해당 내용으로 또 공고를 했어요.
네,
주민들이 거부해서 주민설명회를 생략한다.
아,
지금 이게 지금 그 어떤 아주 뜨거운 저기 중심이 되는 거예요.
예, 네,
그래서 주민들은 그렇게 하는데 우리는 거부한 적이 없다.
네,
우리 거부한 적이 없는데 무슨 우리가 거부를 해서 설명회를 안 했다고 하냐. 설명회 같은 걸 하고 그런 제반 어떤 과정들을 통해서만이 주민들의 의견이 반영이 되고 협의가 돼서 이렇게 하는 건데, 이러면 기관들이 결국은 어떤 요식행위만 해놓고 자기들 뜻만 관철시켜갖고 주민들한테는 주민들 의견 반영이 안 된 거 아니냐.
네,
지금 이게 강한 지금 항의가 올라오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 뭐 찾아내야죠.
예.
누가 거부했냐라고 거부했다고 하는 사람에게 누구한테 들었냐, 누가 거부했냐고 찾아내면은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해명은 다 들어봤어요.
네네,
그 저희 농어촌공사에도 여쭤보고 완주군에도 여쭤봤는데, 이제 농어촌공사 같은 경우는 여기 담당자분이 있어요. 뭐 이제 현장 그 뭐 소장 같은 그런 역할인가 보더라고요, 농어촌공사에서.
네, 네네,
근데 거기 그 농어촌 담당자가 사실 1년 단위로 한 번씩 계속 바뀐대요. 이게 지금 수십 년 진행이 됐으니 얼마나 많이 바뀌었을 거예요.
네, 그렇죠. 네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때 당시 당사자는 못 만나봤고, 이제 그래서 상급부서 이제 저기 책임자분한테 여쭤봤더니 그렇게 설명을 하세요.
네,
그때 당시에, 그러니까 같은 광두소 마을 안에서도 주민 간 의견이 좀 갈렸대요. 이주를 하는데 어떤 부분은 어떻게, 이런 것들이 좀 그래서 주민들과 이게 갈등으로까지 촉발이 돼가지고 주민들 갈등이 너무 심해서 그래서 설명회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다.
네, 음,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완주군은 그때 당시 근무했던 담당자분을 찾았어요. 그래서 그분 여쭤봤더니 그분 말씀으로도 그때 당시에 이제 설명회 하시죠 그랬더니 마을 이장님 그러셨대요. 지금 설명회 할 상황이 아니다. 이제 주민 간 갈등이 굉장히 좀 첨예했나 봐요.
음, 네.
그래, 근데 그거를 거부한 걸로 받아들이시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를 제가 그쪽 대책위 분들한테 주민분들한테 여쭤봤더니 아, 그게 어떻게 거부냐.
그건,
지금 이제 서로 상반된 주장을 하시는 거죠.
네.
근데 어찌 됐든 저는 여기에서 좀 많은 생각을 할 수 있었는데 우리가 어떤 개발을 한다든지 이런 어떤 주민들과의 어떤 협의를 통해서 가야 될 문제들 있잖아요.
네.
근데 이게 분명히 주민 설명회라는 과정이 있습니다.
네.
거기에는 어떤 주민 합의가 필요한 그런 사안들이 있는데 이런 거를 이런 사유로 그게 보니까 환경영향평가법에 있더라고요.
예.
주민들이 거부를 하면 설명회 대신 무슨 신문에 이렇게 공고를 해서 그냥 넘어가는 게 있는가 봐요.
네. 아, 설명을 해놓고, 네네.
예, 혹시 이게 광주소마을도 그렇지만 지금 완주에도 뭐 개발하는 데 많고 그러잖아요. 여러 가지 어떤 뭐 그때 폐기물 문제도 보고 그러면은 그 이번에 그 고산 석산 같은 문제도 그렇고 혹시 이런 법의 이런 부분들을 악용을 한 거 아닌가.
네. 네. 예. 네.
그러니까 그런 합의 과정이 필요한데 합의 과정 속에 주민 간 갈등이 있고 하면은 설명이 거부했다는 생략을 할 수 있게끔, 물론 그게 필요할 겁니다, 분명히.
네. 네. 네.
하지만 요거를 행정기관에서는 행정 편의상 혹시 이런 거를 좀 너무 이용을 해서 그 취지 자체가 주민들 의견을 반영을 하고 갈등을 최소화하는 거잖아요, 이런 과정들이.
그렇죠.
근데 혹시 그렇게 이용을 해왔던 거 아닌가, 이 관련법에 좀 허점이 있다라는 저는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충분히 뭐 아쉬운 점은 있을 수 있는 것 같은데요. 근데 제가 생각을 해봐도 마을에 이 한 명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동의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반대하시는 분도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죠. 그러면은 네,
하다못해 그러면 거부를 했다고 하면, 그러니까 거부에 대해서 판단하는 것도 그거에 대한 기준이 좀 불분명해요. 뭐 예를 들어 주민 동의를 뭐 예를 들어서 50% 이상 받았다든지 뭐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지금 상황 관계기관이 판단할 수 있게 해놔 버렸어요, 거기에.
네, 그렇죠. 뭐 사인을 받거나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난번에 우리 고산석산 같이 갔는데 거기도 말씀하시잖아요. 옛날에 주민 설명을 했는데 언제부턴가 안 하더라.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환경영향평가로 대체를 했다는 거예요.
네,
과연 이게 누구를 위한 제도냐라는 거죠.
네,
결국 사업을 추진하는 사람들이 에게만 유리하고 편하게 만들어진 거 아닌가.
네. 음. 근데 국가 사업이나 이런 것들은 좀 추진이 돼야 되잖아요.
예.
그러면 추진이 되려면은 결국에는 뭐 설명회를 하든지 동의를 받든지 동의하지 않는 분을 설득을 하든지 하는 과정이 필요한데 그런 것들이 맨날 싸움으로만 이어져 가지고 시간만 끌리다 보면은 양쪽 다 손해를 보게 될 수 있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그거에 관련 규정이 그런 것 때문에 생긴 것 같은데, 그러면 그게 정말 어쩔 수 없는 상황, 이 기관에서 최대한 노력을 했는데 안 됐을 때 어떤 그런 부분에 대야 되는데, 너 지금 이 광주소마을 사례를 봤을 때는 아니 우리는 거부한 적이 없었는데 우리가 왜 거부했다고 해서 생략을 하냐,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 예, 과연 이건 혹시 이거를 악용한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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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잘못했죠. 어떻게든 그렇죠. 네. 또 좀 지나 보면은 또 담당자가 바뀌게 되니까 좀 버티다가 난 딴 데 가야지 하는 거 아닌가 <laughs> 그럴 수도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실제 그 얘기도 나왔어요.
네.
주민분들이 거기 현장 소장이랑 계속 소통을 한대요.
네.
그래서 이제 주민 의견 이런 거고, 아 그럼 이거 우리가 반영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도 뭐 그런 거거든요. 이주 마을인데 그 부분 말고 좀 다른 부분에서 주민 생계를 위해서 뭐 좀 그 어떤 공원 부지 부분 좀 확장을 해달라, 지금 이런 요구를 하고 있어서 이게 천 전임자하고 얘기하면은 어느 정도 진행이 되는 거 주민도 믿고 있으면 담당자 확 바뀌어버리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고 또 다시 시작하고 그러다 보니 이제 그쪽 사업 추진하는 입장에서는 그 주민들이 반대해서 늦어졌다라고 이제 그렇게만 얘기했는데 주민들은 이제 그거에 대해서 답답하고 억울해 하는 거죠.
그렇죠. 네. 네. 그런 부분들도 해결책과 개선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예, 그래서 관련 제도에도 좀 손을 봐야 되지 않나 싶어요.
네, 맞습니다.
이런 부분에. 네.
알겠습니다. 다음 소식으로 보은매립장 완주군 환경 참사의 중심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그간 들어간 돈이 한 150억 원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예, 제가 이제 처음에 기억하실 거예요.
네.
한 2년 전에 번영로TV 와서 그때 막 영상 찍었던 거, 그 완주군 폐기물 사태.
네. 네, 네. 예, 예.
근데 지금 그게 제가 나왔을 때 2019년이었잖아요.
네.
물론 이게 여기가 폐기물 묻기 시작한 게 2014년부터예요.
예.
근데 이제 제가 그때 이제 물론 완주신문 전에 다른 데 있을 텐데 2016년 3월부터 기사를 썼었고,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 완주군에서 대응이 들어간 거는 이미 2019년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벌써 묻기 시작한 거부터 5년이 지난 후였거든요.
예.
근데 2019년부터 이제 뭐 거기서 각종 뭐 침출수도 나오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다 보니까 그거를 해결한다고 돈을 들였지 않습니까? 근데 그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기존에 그걸 묻었던 업체는 그 뭐 유한회사로 만들어 놨었는데 거기는 부도 나고 거기 대표라고 한 사람은 소위 얘기하는 바지 사장으로 추측이 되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그 뭐 그 사람 이제 신용불량자로 사실은 알려져 있고, 그 얼마 전에 그분 이제 그 1심 판결 나왔는데 집행유예 2년 나왔거든요.
네. 네.
실형 1년에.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보면은 그 진짜 완주군에는 최소 몇백억 원에 많게는 1,000억 원이 넘는 피해를 끼쳤는데 지금 그때 당시 담당 그 공무원분들 징계시효 다 지났고 일부는 또 공소시효도 지났고 뭐 다 그래가지고 아직까지 책임지는 사람 없고, 예, 그런 상황인데 그간에 이걸 수습한다고 들어간 돈만 해도 벌써 150억이 들어갔대요.
네. 예. 네. 네.
침출수 운반하고 그 무너질까봐 뭐 이런 것 그 다 포장하고 제방공사하고 뭐 이런 것들을 해서 이렇게 들어가서 지금 이게, 근데 저는 이번 이 건 취재하면서 황당했던 거는 완주군에서는 그간 150억이나 들였는데도 이건 응급복구라 완벽하지가 않대요.
네. 예. 네.
안전하지가 않대요.
야, 150억 정도 드리려면 차라리 그런 거를 담당하는 회사를 하나 차려가지고 알아서 좀 그 안에서 해결을 할 수 있게끔 자체적으로 그런 방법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완전히 돈 먹는 함한 거예요. 여기다가 지금 이전 계속 그 추진하고 있잖아요.
계속, 네, 네,
이전하는 데만 최소 800억 든대요. 이게 추가로 또 들어야 되는 거야.
아,
그래서 완주군이 지금 관련 조례 그 의회에서 발의해가지고 매년 75억씩 적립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게 적은 것 같지만 절대 적은 돈이 아니에요.
그렇죠. 다 뭐 세금이잖아요.
사람 지금 완주군의 어떤 쓰이는 거 생각을 하면은 정말 그게 사실은 다른 데 쓰여야 될 돈인데 완주군은 이거 지금 수습하느라고 국민들한테 돌아갈 혜택을 이렇게 지금 허무하게 날려버리고 있는 거거든요.
네, 예, 그렇죠. 네,
근데 그간 그렇게 돈을 들이고도, 그래서 제가 이제 물어봤죠. 아니, 벌써 150억이나 들였는데 800억이나 들여서 이전이란 걸 과연 또 해야 되냐.
예, 네,
이게 어떻게 납득해야 되냐. 그러니까 그만큼 돈을 썼는데도 2차 오염 위험이 또 있대요.
네. 아무래도 그러겠죠.
그럼 이게 그러니까 어디가 끝인지. 그러니까 국민들 입장에서는 결국은 정말 피 같은 돈 아닙니까?
네, 네,
국민들을 위해서 써야 될. 근데 이렇게 허무하게 날리고 있고, 더군다나 어떤 그런 부분들에 대한 책임자 처벌이나 혹은 그거를 회수하기 위해서 어떤 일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지금 아직 모르고 있고, 뭐 구상권 청구나 이런 거 아직 들어간 게 없거든요.
네, 예, 예,
전혀 완주군은 아직 안 움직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생각했을 때 그냥 허탈하더라고요.
네.
예.
앞으로도 돈은 계속 들어갈 거라고 보이고요.
그쵸. 이게 이제 올해까지 들어갈 게 3년 동안 150억.
그렇죠. 네, 네,
침출수 운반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공사들은 거의 끝났어요.
예,
어느 정도는. 지금은 뭐 얘기 듣기로는 지하수까지도 다 끄집어내서 정화를 해서 내보낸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 근데 그 돈 들여놓고도 이거 2차 오염 위험이 있다고 하니 그 국민 입장에서는 또 그 자체로 또 불안하고.
네.
예.
맞습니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냥 깨끗한 물에 검은 잉크 한 방울 떨어뜨리는 거는 쉬워도 그 오염된 물에서 잉크 한 방울 빼내려면 엄청 뭐 힘들겠죠.
예. 그렇죠. 예.
그런 것처럼 지금 오염이 돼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를 다시 복구하려면은 더 그때 들었던 돈보다 더 큰 돈이 들 수 있겠다.
예. 예. 네, 그래서 환경 문제도 환경 문제지만, 그러니까 그 완주군의 환경 문제는 이제는 환경 문제를 넘어서 재정 문제까지도 지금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돈적인 문제이고,
예, 결국은 그게 국민들의 어떤 그 삶의 질, 행정 서비스 할 수 있는 부분의 영역이 점점 줄어든다는 거기 때문에
네. 네. 그러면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계속 그냥 밑빠진 독에 물 붓기를 해야 되나요?
지금 그래서 이제 이전해서 처리를 한대요. 그때 근데 처음에 이거 연구 용역을 했던 그 결과를 제가 봤을 때는 그 이제 묻어놓은 게 고화토잖아요.
네.
고화토가 안정화되는데 20년 걸린다고 그랬거든요.
네.
근데 벌써 지금 2014년부터 묻었잖아요.
네.
지금 2021년도예요. 그럼 벌써 몇 년 들었죠? 한 7년 지났잖아요.
예.
아마 이전하는데도 몇 년 걸릴 거예요. 그 양이 뭐 지금 그 공식적인 양만 60만 톤이니까.
그렇죠.
근데 그 이상 된다고 지금 추정이 되고 있어서 옮기는 데만 또 몇 년 까먹을 거예요.
네. 네. 음.
그러면 <laughs> 벌써 20년 중에 반 이상이 이미 거의 오염됐고 이제 안에서 뭐 이렇게 이런 것들은 된 상태에서 거기서 또 그 돈을 또 써서 옮긴다고 하니 여러 가지 의심스럽죠.
거의 뭐 다 네, 안정화될 때쯤에 또
혹시 또 이거를 그간에 여기 했던 거에서 누군가는 또 돈을 벌었을 것이고 옮기게 되면 또 옮기는 사람 그 사업 받는 그 뭐 위탁하겠지만 그 사람 또 돈을 벌 거 아니에요.
그렇네요. 그렇죠. 네.
악순환인 거죠, 계속.
예.
예.
이렇게 한 번의 그 실수가 환경 오염이 정말 큰 어떤 문제, 보이지 않는 문제를 참 일으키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다음 소식으로요. 담배 때문에 이사를 준비하는 주민. 이것은 네.
아, 이거 뭐 그냥 뭐 우리 저기 아파트 얘기인데요. 뭐 완주군에 있는 한 아파트인데 아파트들 그 단골 그 민원 두 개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층간소음, 그 흡연인데 그 어떻게 보면 뭐 사실은 늘상 있는 일이에요.
네. 네.
근데 개중에 한번 제가 여기서 주목했던 거는 물론 이제 담배 때문에 실제 이사 가는 사람들도 많고 저도 예전에 한번 뭐 그런 일이 있었는데 했던데 근데 이제 지금 금연 아파트라는 게 있거든요.
네, 맞아요. 네.
2016년에 관련법이 개정이 돼가지고 아파트도 입주민들의 반 이상이 동의를 하면은 그 이제 관청에다가 해당 그 지자체에다가 신청을 하면은 그걸 금연 아파트로 지정을 해요.
네.
지정을 하면은 지정된 곳들이 또 정해질 수 있어요. 뭐 엘리베이터, 뭐 계단, 뭐 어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서 담배를 피우게 되면 강제할 수 있는 어떤 제도예요.
네.
뭐 예를 들어 과태료 10만 원 이하 관련법 국민 건강 뭐 증진법에는 돼 있는데 지금 완주군 같은 경우도 그때 당시 이거 해가지고 그 조례를 만들었어요. 5만 원 과태료 부과할 수 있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게 했는데 완주군에 아파트 많잖아요.
아, 네. 네.
여기 뭐 봉동, 용진도 있고 저 혁신도시도 있는데 근데 그간 이거 금연 아파트 신청한 아파트가 딱 한 군데밖에 없대요.
모르는 게 아닐까요?
그러니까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네.
모르는 것 같아요. 홍보가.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완주군에다 물어봤어요. 혹시 이거 금연 아파트 처음 이거 시행되고 관련 제도 혹시 홍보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셨냐 했더니 답변이 좀 의외였어요. 금연 아파트는 우리가 강제할 수 있는 수단이 아니다. 그래서 지금 홍보하고 있는 사업은 없다.
네. 아,
대신에 이제 금연 뭐 클리닉이나 이런 것들은 많이 하고 있잖아요.
하긴, 네.
이제 그런 부분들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약간은 좀 동문서답 같은 저런 느낌이 들었는데 결국은 그 이런 게 있는데 일단 근데 물론 금연 아파트에도 한계는 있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다시 좀 알아보니까 이제 자기 주거 지역 외에 뭐 계단이나 이런 데 피는 건 단속할 수 있어도 집안에서 피는 건 또 단속을 못 한대요.
네.
근데 이제 아파트 흡연 중에 가장 큰 문제가 화장실에서 피운 게 아파트는 그 환기 통로가 이렇게 각 라인마다 다 이어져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그걸 타고 들어오는 것들은 또 못 막거든요. 이제 그거는 물론 그런 제품들이 있더라고요. 찾아보니까 환풍기에 이렇게 그 환풍기를 작동했을 때만 열리고 나머지는 닫혀서 막는 게 있는데 그걸 뭐 자체적으로 갈거나 해야 돼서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뭐 일부 이제 다른 어떤 아파트 물어보니까 우린 그래서 안 했다.
네, 좀, 네. 음,
뭐 별 그게 실효성이 좀 있는지 모르겠다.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도 있고.
네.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찌됐든 그 금연아파트는 제도라는 게 나온 취지 자체가 그 국민건강증진법이라는 법의 취지를 봤을 때는 좀 지자체에서도 관련법이 나왔으면 만든 이유가 있잖아요.
예.
입법하고 발의했던 것들. 그리고 좀 그 부분에서도 이게 물론 단속을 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해놔도. 그렇죠.
어렵죠. 네.
하지만 그래도 이런 장치라도 만들어 놓고 좀이라도 이제 흡연하시는 분들에게 좀 더 어필할 수 있는 하나의 수단이 될 텐데 좀 너무 좀 안일하지 않나.
네. 차라리 흡연하시는 분들을 위한 어떤 좀 공간, 흡연 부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네, 네,
이미 있어요. 뭐 보통 1층 밖에다가 이렇게 항아리, 물론 흡연자분들 입장에서야 그게 좀 귀찮은 일이죠.
네, 귀찮죠.
좀 짜증나는 일일 텐데, 그래도 이렇게 비흡연자들, 담배를 냄새를 안 맡고 싶은데도 자기 자유의지와 상관없이 맡는 분들이 어떻게 보면 피해자로 보는 게 맞거든요.
네. 그렇죠. 막 문 열면 냄새 들어오고, 네, 네, 네.
아무리 이치적으로 따져봐도. 그렇다면은 흡연하시는 분들은 자기의 어떤
흡연권을,
흡연권을 위해서 그러니까 누군가는 피해를 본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어떻게 보면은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정리가 돼야 되는데, 더군다나 그래서 그런 제도도 만들어 놓고 활성화가 안 되고 있다는 거, 좀 관련
네, 피해를 주는 잘못됐죠. 네, 네, 네. 그렇죠. 아직 활성화가 안 된다는 거는 좀 더 제도적인 개선이 필요하다는 얘기가 담겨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일단 활성화 의지도 좀 부족한 것 같고,
예. 아마 그걸 활성화시키려고 해도 흡연권자들이 반대하거나
예. 그렇죠. 담배 피우는 분들은 또 아무래도 그거 뭐 중이 뭐 2분의 1 받는다고 하면은 뭐 찬성하겠어요.
반대하고 싫어하고 괜히
물론 자기 자녀가 있고 하면 찬성하겠지만 안 그러실 분들도 있고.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제가 볼 때는 너무 결과가 적더라고요.
또 예.
벌써 5년이잖아요.
예.
2016년에 시작했는데 5년 동안 완주군에 등록한 데가 딱 한 군데밖에 없다.
예. 그러니까요.
그거는 좀 너무 홍보가 부족하지 않았나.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다양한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8월 4주차 주간 브리핑에서는요, 이렇게 운주면의 수몰될 마을, 그리고 또 보은매립장, 그리고 담배 피는 것에 대한 이야기 이렇게 한번 나눠봤습니다. 다음 또 9월에 주간 브리핑 때 또 만나 뵙도록 하고요. 오늘도 긴 이야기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